이어서 주간 한인 뉴스가 방송됩니다. 지난 일 일 시월 문화의 달맞이 K-페스티벌이 드디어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주 인도네시아 한국대사관, 한국문화원, 한국콘텐츠진흥원, 한국관광공사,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인도네시아 관광부, 창조산업위원회와 협력해 한 달간 진행됩니다.
아, 코리아 페스티벌이 인도네시아에서 개최됩니다. 아, 한국의 한국 문화의 다양한 면을 소개하게 됩니다. 아, 우선 공연 문화, 음식, 그 다음에 또 음악, 그리고 관광, 또 컨텐츠, 이 다양한 문화를 일 개월에 걸쳐서 인도네시아 분들과 소개하게 됩니다. 이런 행사를 통해서 인도네시아와 한국이 더욱 가까워질 것으로 확신합니다.
축제는 콘텐츠 로드쇼, 국경일 리셉션, K콘텐츠와 K푸드, K트래블 페어, K애니메이션, 콘텐츠 전시, 그리고 명사초청 퓨전국악 콘서트, 한인리 영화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풍요로운 행사들이 준비되었습니다. K퍼포먼스 페스티벌에는 난타, 점프, 쿵, 비밥, 페인터 히로즈, 판타스틱, 사춘, 드럼캣으로 사물놀이, 비보이, 타악 퍼포먼스 등 다양한 장르와 형태의 non-verbal 공연이 관객들을 맞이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 와서 비밥 공연 및 다른 한국의 퍼포먼스 공연팀들이 왔는데요. 너무 감, 주최 측에 감사하고요. 특히나 관객들의 그 반응들이 너무 뜨거워서 정말 우리 정말 사랑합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역동적인 퍼포먼스와 함께 한쪽에선 K푸드 페스티벌이 마련됐습니다. K푸드 페스티벌에는 전문 요리사의 한식 시연회를 비롯해 각종 퍼포먼스가 준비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건강한 한국 식품으로 인기가 치솟고 있는 김을 비롯한 농수산물 할랄식품 홍보관을 설치해 한국의 할랄 인증제도와 할랄식품을 소개했습니다.
Saya suka sama makanan Korea, terutamanya noodle, noodle, lalu kimchi, tteokbokki. <laughs> Enak sekali.
K트래블 페스티벌은 롯데쇼핑 에비뉴 일 층에 마련된 K트래블 부스에서 인도네시아에서 경험할 수 없는 강한 관광상품 홍보 부스와 합리적인 가격의 판촉 행사가 준비되었습니다.
이번 K-페스티벌에서 큰 비중을 차지한 행사 중 하나인 K-로드쇼는 한류 콘텐츠 장르 확대를 위해 한국콘텐츠진흥원에서 주관하는 행사로 방송, 애니메이션, 게임 관련 한국 내 열일곱 개 회사가 참여해 네트워크 리셉션, 콘텐츠 전시관, 브랜드 사업관, K-애니메이션 상영회, 지에스피 게임대회 등이 진행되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세계 인구 사 위의 국가입니다. 그리고 젊은, 어, 젊은 청년들이 많은 나라이고 역동적이고 잠재력이 큰 나라고, 그리고 앞으로 무궁한 시장이 될 수 있는 나라이기도 하고, 한국도 인도네시아를 더 잘 알아야 되고 인도네시아 사람들도 한국을 더 잘 알아야 된다는 생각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서로가 비즈니스를 같이 개발할 수 있는 건 같이 개발을 하고 윈윈이 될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Kalau di dari Bekrafnya sendiri kita mungkin akan membantu dengan program-program inkubasi terutama. Uh, mulai dari inkubasi uh, apa teknikal sampai inkubasi terutama kita pemasaran, karena itu yang paling lemah di Indonesia.
Negara Korea itu banyak sekali konten yang mereka miliki, maupun itu dari K-pop, animasi, game, musik, dan lain-lainnya. Uh, dari segmen yang sangat luas ini mereka itu mau globalisasi dan sebetulnya bukan hanya jual putus ke negara-negara aja, tapi mau juga co-production sama-sama.
특히 K-로드쇼 개막식에는 슈퍼주니어 멤버인 이특과 강인이 홍보대사로 참석했으며 인도네시아에서 넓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는 가수 이루는 메인 무대에서 팬사인회를 열어 현지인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K-팝 페스티벌은 지난 사 일 K-팝 커버댄스 결선대회로 뜨거운 관심 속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외에도 퓨전 국악 콘서트와 자카르타 패션위크 한인미 디자이너 합동무대, 그리고 한인미 영화 페스티벌까지 다채로운 행사가 시월 한 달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난 삼 일과 사 일 양일간 자카르타에 위치한 e스포츠 경기장 망가두아 스퀘어 게이머 빌리지에서 온라인 게임 대회 지에스피 글로벌 캠프가 개최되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콘텐츠진흥원은 이번 행사에 약 천오백 명의 현지 게이머들이 몰려 성황을 이뤘다고 육 일 밝혔습니다. 지에스피 글로벌 캠프는 한국콘텐츠진흥원이 국산 온라인 게임 해외 시장 진출 지원을 위해 운영하고 있는 지에스피 게임 포털 사이트 게임앤게임의 온라인 게임 현지 프로모션 행사입니다. 이번 캠프는 러브비트, 마이크로볼츠, 레드스톤, 피싱 히어로 등 네 종의 게임으로 진행되었으며 학생은 물론 사십 대 후반에 이르는 다양한 연령층이 방문했습니다. 또한 이날 참가자들은 게임 실력을 겨루는 것 외에도 K-팝 퀴즈 이벤트, 한국 게임 캐릭터 코스프레 등 한국콘텐츠진흥원이 준비한 다양한 이벤트를 즐기기도 했습니다.
한편 한국콘텐츠진흥원 송성각 원장은 다양한 연령층이 게임을 즐기는 모습을 보며 이억 오천만 인구대국 인도네시아에서 우리 온라인 게임의 가능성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며 이번 행사를 통해 유입된 게이머들이 더 많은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지속적인 프로모션을 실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국 대표 원액기 휴롬이 인도네시아의 주스 카페를 개장했습니다. 지난달 십육 일 오픈한 인도네시아 휴롬 주스 카페는 중국, 베트남, 말레이시아에 이은 네 번째 아시아 진출로 자카르타 리빙월드 쇼핑몰 내에 입점해 있습니다. 휴롬은 음료 판매 외에도 휴롬 주스기가 판매되는 복합 매장 형태로 운영돼 휴롬 주스를 통한 건강한 식습관을 알리고 나아가 휴롬 주스기 판매 증대를 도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휴롬 주스 카페는 사과와 오렌지를 비롯해 레드, 그린, 옐로우, 화이트의 색상별 채소 과일을 이용해 총 스물한 가지 메뉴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박혁 휴롬팜 부사장은 인도네시아의 휴롬 주스 카페가 진출함에 따라 과일의 중요성과 휴롬 주스의 우수성을 알리고자 한다며 현지에서의 좋은 반응을 토대로 이천십육 년 일 분기까지 추가로 두 개 매장을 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이 일 재인도네시아 한국신발협의회는 땅으랑 까라와찌 임페리얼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이천십오 년 하반기 회장단 회의 및 간담회에서 신만기 제삼 대 코파 회장을 제사 대 회장으로 재선임했습니다. 과반수 이상 참석한 회장단 전원 만장일치로 재역임된 신만기 회장은 지난 이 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 코파 회원사의 권익을 위하고 상생 및 성장할 수 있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송창근 명예회장은 신만기 회장의 재선임을 축하하며 진정한 신발왕으로서 인도네시아의 많은 신발 사업가들을 위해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송 회장은 대형 신발 제조업체 케이엠케이의 회장으로 초대 및 이 대 코파 회장을 역임했었습니다. 파크랜드 인도네시아 대표인 신만기 코파 회장은 지난 이 년간 한인기업을 위한 각종 대정부 간담회와 수시로 변하는 기업 환경과 법안에 관해 최일선에서 회원사의 권익을 위해 앞장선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난 일 일 대형 신발 제조업체 케이엠케이그룹은 살라띠가에 세워질 공장 착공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착공식에는 재인도네시아 신발협회 신만기 회장을 비롯해 수석부회장 이종윤, 홍충식, 안창섭 상공회의소 부회장, 김영율 모발협의회 회장과 살라띠가 시장, 사디아 와짜나 대학 등 많은 한인기업인과 지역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케이엠케이그룹은 해발 칠백 미터의 시원한 기후 조건을 가진 쾌적한 살라티가 지역은 비교적 훌륭하게 구축된 교통 인프라로 물류 이동이 원활하다고 말하며 인도네시아 오 대 대학 안에 들어가는 와짜나 살라티가 대학교가 있어 고급 인력 중용에 용이하다고 밝혔습니다. 송창근 회장은 자신의 경영 철학인 인간 경영 중심의 연장선에서 살라티가 공장의 사명을 빼떼 에스제이로 결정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케이엠케이그룹은 현재 자카르타 인근 생산시설에서 월간 백칠십만 족의 신발을 생산하고 있고 살라티가 공장이 완공되면 생산량이 월간 팔십만 족이 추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한인주간뉴스의 박예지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